어, 남굴사 대표가 어, 이천십사 년 경기도 양주시 강사동 우리 양주땅굴 관련된 그 생방송에 출연할 때에 가지고 나갔던 그 물증이 담겨져 있는 박스입니다. 이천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티비조선 장승민의 시사탱커, 또 이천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, 또 십일월 삼일 연합뉴스티비 맹창영, 어, 양주땅굴, 어, 생방송 출연할 때에 가지고 나갔던 그 박스, 물증이 담겨져 있는 박스입니다. 자, 요걸 한번, 에, 박스를 열어보겠습니다. 자, 규산소다라 네이버 지식백과점. 여기에 보면 우리 현장에서 돌과 돌 사이에 이런 그 이물질들, 여기 그 봉지에도 제가 싸매놨는데, 이것을 우리가, 어, 분석기관에, 에, 분석을 의뢰했을 때에 그 화학적 연구에서 규산소다, 아, 이게 검출이 되었어요. 근데 규산소다는 시멘트 격결제와 접착제로 사용한다. 그리고 네이버, 어, 지식백화점 백화사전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면, 어, 그 시멘트 격결제 접착제 사용한다. 그러니까 돌과 돌 사이의 그 역대체가 할 때에 이러한 접착 성분이 들어갔다는 사실을 우리가 검사 기관에서 확인한 부분을 제가 제일 먼저 붙여놨지요. 자, 이게 다 방송에, 에, 생방송에서 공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양주 땅굴의, 에, 실질적인 승리는 바로 이천십사 년 오월 이일 날 바로, 어, 녹취소리에서 북한 여성의 음성을 저희가 녹취함으로, 어, 사실상 남굴사에서 그 최초로, 어, 우물 녹강 절개공법을 저희들이 강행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모형도 저희들이 제작을 해서 이렇게 남굴사 대표 사무실에, 어, 전시를 해놓고요. 이제 이것이 이제 그 양주 땅굴 전체적 모형도죠. 모형도. 모형도도, 어, 저희들이 제작을 해서 이렇게 남굴사 대표 사무실에, 에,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김정은이가 가지고 있는 전략적 마지막 그 적화통일 무기는 바로 남침 땅굴입니다. 남침 땅굴을 통해서 소위 살인병기라고 하는 약 삼십만 가까운 북한의 특수부대 요원들을 전후방, 어, 침투시키는 전술 전략을 윤석열 정부와 또 바이든, 어, 정권과 또 일본 기시다 정권 그리고 호주, 영국의 지도자들이 기억해서 한반도 오각 동맹 체제로서 반드시 김정은 적극도 집단을 심판하고 북한의 지하 동포들을 구원하는 새로운 역사가 저는 반드시 이천이십삼 년 꼭 이루어지기를 남굴사 대표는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제가 생방송 세 번 양주 땅굴과 관련해서 방송에 나가서, 어, 나갈 때 출연할 때 가지고 갔던 이 물증들을 여러분 한번 보시고 남굴사의 남침 땅굴 진실에 또 한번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간곡히 호소를 드립니다.